위에 뭐가 되게 많죠? 음, 많죠? 지금은 제가 멍 때리지를 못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항상 잡생각이 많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뭘 하면서 음, 여가를 보내고 또 시간이 남으면 뭘 하는지 조금 공유해 볼까 하고 <laughs> 찍어봅니다. 자, 저는, 어, 저는 스도쿠를 해요. 스도쿠. 뭐 엄청난 단계는 일부러 싫어합니다. 머리가 아파서. 일 단계 초중급을 합니다. 그래서 스도쿠를 하면 좋은 이유가 어, 좀 잡생각이 많고 멍이 안 때려질 때는 스도쿠를 하면서 어, 성취감, 집중력, 그리고 잡생각이 하나도 안 들어요. 그래서 저는 꽤, 어, 꽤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사실 어려운 문제는 막 이십 분도 걸리고 뭐 쉬운 문제는 칠 분 안에도 풀고 그러는데 그냥 어, 요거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음, 스도쿠를 저는 취미 삼아 하고 있거든요. 그냥 재미는 없어도 잡생각이 안 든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짜잔. 제가 작년에 그린 그림이에요. 예쁩니까? 어, 아크릴입니다. 이거는 우리 가족의 이니셜로 제가 그림을 그려봤어요. 저 사실 그림 못 그리고요. 요거는, 어, 이것도 잡생각이 좀 없어지는 취미에 여러분 추천드려요. 이거 진짜로 다이소에 그대로 있거든요. 삼천 원, 오천 원짜리. 그래서 그대로 따라서 그리기만 하면 돼요. 어, 요거는 저는 무지로 되어 있는 걸 사서 제가 그냥 이니셜로 한번 해본 거예요. 어, 요렇게 요런 그림판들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 엄마들이라면, 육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끔씩 사진첩 정리를 하실 텐데요. 제가 최근에 전 귀찮아서 저 은근히 무심해서 우리 아이 사진을 많이 안 찍고 정리도 못했거든요. 근데 그 스냅스 앱을 깔면 그냥 어렵지 않아요. 그냥 앱을 까셔서 핸드폰 사진에 있는 것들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괌 여행 갔다 온 거, 어, 그다음에 어, 우리 아이 소소한 것들 요렇게 사진첩으로 보면 되게 괜찮거든요. 이것도 진짜로 앱으로 까시면 바로바로 핸드폰 사진 업로드해서 사진 인화 비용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그렇게, 어, 큰, 큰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할 수 있는 스냅스 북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런 것들, 어, 괜찮죠? 어, 굉장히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스냅스 북으로 했던 거 괜찮아서 공유를 혹시나 드리고요. 그다음에 진짜 진짜 잡생각이 많을 때 여러분 요거 해보십시오. 다이소 오천 원짜리 보폴 제거. 저는 어, 짜증난다 <laughs> 할 때는 어, 예전에 겨울옷들을 꺼내서 막 보폴을 막 제거합니다. 자, 요거 마이크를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어른이 된 지금도 저는 필기구 좀 덕후거든요. 최근에 산 필기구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헉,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거는 어, 제가 종로서적에 가서 어, 양면 엽서를 샀습니다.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저도 모르게 샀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강추드리는 필기구는 요겁니다. 모나미에서 나온 에딩슈퍼 형광펜. 진짜 강추드립니다. 정말 저렴한데요. 최고예요. 어, 에딩슈퍼 요거 형광펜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어, 진짜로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어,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에딩슈퍼 요 필기구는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일본 거, 독일 거 요런 거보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최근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볼펜을 심지어 두 개에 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다이소 초저점도 볼펜인데요. 저 요거를 맨날 맨날 이렇게 잘 갖고 다니는데 너무너무 또 소장하고 싶고 또 샀거든요. 여러분 이거 진짜 글씨 예쁘게 써주고 영 점 삼팔이라서 얇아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자기 글씨가 좀 달라지는 느낌? 어, 그립감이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 너무 좋아서 제가 진짜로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너무 강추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원래 직구를 해야 되는데 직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어, 이거 퀘스트 프로틴 바거든요. 어, 절대 광고 아닙니다. 저는 아직 그 정도의 그 영향력이 없습니다. 어, 있- 나중에 광고가 나오면 좋겠지만 <laughs> 요 퀘스트는 어, 프로틴 바인데요. 프로틴이 십, 십육 그램. 제가 원래 직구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로켓 배송에 어, 바로바로 올 수 있는 맛들이 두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먹으면 진짜 초코칩인데 꾸덕꾸덕해요. 저는 꾸덕꾸덕한 걸 좋아해서 요거 먹으면 칼로리는 이백이십 칼로리라서 살짝 뭐 없지는 않은데 그냥 진짜로 입 터지기 저, 저, 전에 어, 방지용입니다. 그래서 두유 같은, 저당 두유 같은 거랑 우유, 어, 같이 드시면 요거 먹고, 요거 때문 아니겠지만 저 일 년 동안 근육량이 이 킬로그램을 늘렸습니다. 이렇게 어, 보잘것없지만 나름 조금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 프로, 이거 여섯 번째 구매라고 쿠팡에 뜨네요. 저는 좀 비싸요. 음. 근데도 괜찮아서 저도 모르게 사게 된, 되는 것 같아요. 퀘스트 프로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기구 덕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거는 대림미술관을 우연히 가서 대림미술관 일 층에 예쁜 필기구들 파는 게 있거든요. 요 공책은 제가 만나면 오랜만에 만나는 선생님들, 음, 오랜만에 만나는 주변 지인들 주는 공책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냅킨입니다. 그래서 되게 센스 있어서 하나 이렇게 깔아놓고 과자 같은 거 먹고 뭐 하는 냅킨인데요. 원래 더 예쁜 게 있었는데 그건 다 써가지고 패턴이 요게 남았네요. 음. 그다음에 요것도 어, <laughs> 참 이런 거 좋아하죠. 어, 요것도 대림미술관에 샀던 스티커예요. 스티커. Smile thank you 스티커. 그래서 단, 당근 거래 막 이런 거 할 때 제가 이렇게 제 물건에 이렇게 포스트잇 붙여서 이렇게 이런 거 막 <laughs> 붙여드리고, 어, 제 동생이 항상 언니는 참 언니, 언니스럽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좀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음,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리 꾸미기 하는 요런 스틱, 이런, 요런 거 있죠. 테이프 이런 것도 예쁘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정말로 소소한데요. 어, 저의 사부작사부작 거리는 저는 이런 거에 소확행을 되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도 보고, 음, 아, 저거 한번 해볼까? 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좋을 것 같아서 재미있게 좀 얼굴을 오늘은 드러내고 잡동사니를 총동원하고 나름의 정보가 된다면 좋겠다 싶습니다.